네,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해운주의 주가가 상당히 급등세로 연출이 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에 계속해서 해운주에 대해서 뭐 강조를 드렸습니다. 비디아이 지수의 상승이라든가 벌크선 운임 지수의 상승, 뭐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근데 최근에 이슈는 뭐 잘 알려진 것처럼 수에즈 운하 쇼크입니다. 그래서 지금 해운주의 운임 상승이 어, 불기, 불가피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해운주를 어, 소개를 좀 해드렸고 많은 수익이 난 상태에서 특히나 더 HMM 어, 주식이 상당히 급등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왜 현, 대한해운이라든가 KSS해운 기타 다른 해운주에 비해서 훨씬 더 주가가 상승하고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어, 고민을 좀 해볼 수 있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해운 운임의 상승 이런 부분에, 이런 부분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해운주에 대해서는 추세 대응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또 그 해운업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시간당 사억 달러 손실이 이, 현재로서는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해결 시간 또한 예측하기 어렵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대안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에즈 운하 장기화 조짐의 운임 급등 기대감에 해운주가 상승을 했다라고 다시 한번 더 어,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선주 어, 선박 하루 지연 시에 칠천만 원 가량 손해를 부담을 해야 된다라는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조선주 수에즈 운하 여파 어, 사고로 사고 여파로 인해서 지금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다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HMM이라든가 어, 대한해운이라든가 어, KSS해운 어, 이런 종목도 좀 보셔야 되겠지만은 이 삼성 SDI 물류를 전담하고 있는 한솔로지스틱스 또 좀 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에도 계속해서 제가 이 한솔로지스틱스에 대해서 어 좀 안내를 드리고 상담을 좀 드린 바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가격이 올랐는데 좋은 성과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동사의 관련 기업들은 삼성 SDI, 삼성물산, 한솔제지, 이마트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해운업계에서는 다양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굴착기 땅을 파서 어, 해결할 것이냐, 아니면은 아프리카로 돌아갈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대각선으로 좌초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해결되기까지는 시간이 엄청나게 소요가 많이 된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어, 잘 아시는 분들은 뭐 그 잘 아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그냥 왜 그렇게 난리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아프리카 희망봉, 어, 이렇게 이집트 부분에 요 지도상으로 보면은 여기를 통과해야만이 엄청난 운임비를 아낄 수 있다는 거죠. 아니면 이렇게 희망봉, 아프리카 희망봉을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약 일만 킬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엄청난 운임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수에즈 운하의 에, 해결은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국제 화물 운송 업계에서 어, 상당히 지금 고심을 좀 많이 하고 있고 빨리 좀 에, 해결을 해야 된다는 에, 그런 긴박감이 연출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어, 계속해서 지금 어, 어떤 대안책이 나오고 있고요. 어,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프레스트, 어, 프레스티지호 희망봉 우회 결정이라는 어, 내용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에즈 운하 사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영국의 사우샘 어, 부스턴 항서, 태국 람차방 기항, 디 얼라이언스 공동선박도 우회 논의를 하고 있다. 쉽게 말해서 아프리카 희망봉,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도에서 나오는 것처럼 어, 하단에 이 아프리카 희망봉, 남아프리카 공화국 희망봉을 돌아서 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아, 우회하는 것을 현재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어, 기사가 금일 같은 경우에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최종적인 결정을 추후에 또 하겠지만은 상당히 이, 좀 심각한 문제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 여기에서 투자 포인트를 찾을 수 있는 것은 운임비 상승입니다. 운임비 상승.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더 생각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HMM에 대해서 어, 현재 지금 주가 흐름을 좀 간략하게 먼저 살펴보고 차트 흐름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흐름을 좀 보시면은 네, 지금 급등 양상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러한 양상이 단번에 끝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어, 어느 정도까지는 흐름이 좀 지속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구독자님들 기존에 보유하신 분 어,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이거를 팔 것인가 아니면 보유를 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우리가 이제 박스권 매매도 중요하겠지만은 수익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추세 매매가 좋다는 거죠. 이 평균적인 수익의 극대화라는 것은 어, 주식을 무릎에 사고 무릎에 사고 어깨에 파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전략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수급적인 요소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적 요소를 살펴보면은 외국인의 수급이 최근에 삼월 이십삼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 요 삼 일 동안 상당히 매도세가 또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지난 삼월 이십육일 날 다시 또 팔, 팔십육만 오천 주의 외국인 수급이 유입됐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직은, 아직은 추세 유지가 될 가능성이 좀 대단히 높다고 말씀드리고, 어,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이, 어, 추후에도 좀 나와줄 가능성에 대해서 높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특히나 더 외국인 수급에 대해서 제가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의 수급이 삼월 구일자 하더라도 십 점 사육 퍼센트가 보유율인데요. 삼월 이십육일 날 십일 점 육사 퍼센트가, 어, 보유율입니다. 따라서 올랐다는 거죠. 일 퍼센트 이상 올랐다는 거죠. 여기서 이런 부분이 감소하는 추세가 나온다면은 바로 주식을 파는 게 아니라 감소를 하면서 차트 흐름이 깨질 때가 바로 매도 타이밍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보유하신 분 영역으로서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차트를 가지고, 어, 종목들의 흐름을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HMM입니다. 자, 현재 상태에서, 어, 주가 흐름이 연출되고 있는데, 음, 기존에 여러 번 강조를 좀 드렸던, 어, 드렸던 흐름이, 흐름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시점인가 주가가 가격 조정이 나올지에 대해서는 사실 현상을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제가 보았을 때는 뭐 삼만 육백 원 하향 이탈을 종가상으로 하게 되면은 일단 비중 축소를 먼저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전량을 매도할 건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판단의 기준을 삼을 수 있는 수급은 바로 외국인 수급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 수급이 이렇게 단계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MM 갖고 계신 분 수익 축하드리고요. 예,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내용적인 측면도 있겠습니다만은 내용적인 측면을 가지고 대응을 하시면은, 어, 가장 좋긴 한데, 그래도 주가가 급등할 때는 현상적인 주가가 내리느냐 올라가느냐 급락하느냐 급등하느냐 이런 현상적인, 어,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차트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팬오션입니다. 팬오션. 자, 팬오션에 대해서 역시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 HMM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데, 어, 팬오션의 주가를 보겠습니다. 팬오션의 주가도 기존에도 계속해서 어, 안내를 좀 드리긴 했었습니다만은, 팬오션의 주가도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좀 해주고 있죠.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어, 하방을 좀 잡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하방을 어, 잡고 어, 대응하시는 게 좋은데, 예, 좀 차트가 좀 그렇네요. 자, 보시면은 어, 현재 지금 어, 육천팔백칠십, 육천팔백삼십 원입니다. 예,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는 육천칠백 원 밑으로 종가 수준에서 주식이 하회하게 되면은 일단 비중 축소 전략을 어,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추세가 깨지는지 여부 판단을 하셔서 어, 전량다 매도를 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보유 관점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HMM과는 달리 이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의 에, 순매수 기조가 안 나오고 순매도 기조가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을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KSS해운, 굉장히 좋은 회사죠. 예, KSS해운 같은 경우에는 근본 이슈와 관련돼서 큰 어, 모멘텀으로 작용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당히 흐름이 좀 약한 부분인데, 하지만 하방 경직성은 충분히 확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박스권 상단, 박스권 상단이 돌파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여부에 대해서 어, 판단을 해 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이 만약에 돌파가 된다면은 어, KSS해운도 급등 양상이 나올 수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좀 희박하지 않느냐, 너무 많은 기대감을 갖는 것은 어려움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하나 좀 고무적인 부분은 어, 대한해운과는 달리, 아, 팬오션과는 달리 어, 지금 KSS해운에 대해서는 외국인 수급이 유입되고 있다는 사실, 이 부분에 조금 더 어, 주목해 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제가 대한해운에 대해서 어, 좀 간략하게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도 주목을 받는 거죠. 주목하는데 주가 강도는, 주가 강도는 그렇게 세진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어, 기존에 한번 급등 양상이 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매도 물량들을 좀 하방을 유지하면서 소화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단에서 지금 보신 것처럼 외국인들이 꾸준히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컨셉으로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주가는, 주가는 삼천백팔십 원대를 지켜주면서 상방의 움직임이 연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의 매수 유입이 포착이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수급적인 요인에서 봤을 때 HMM, HMM 하단에 보시면 외국인 수급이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KSS해운 하단에 보시면 외국인 수급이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대한해운, 대한해운도 조금이긴 합니다만은 외국인 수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외국인 수급에 유의하시면서, 어, 투자를 하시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더불어서 좀 드리고요. 그러면 HMM이 조금 더, 어, 주식이 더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예, 해봐야 되는데, 어, 지금 HMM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산업은행이 십이 점 사육 퍼센트를 들고 있고요. 기타 이렇게 뭐 신용보증기금도 또 지분을 또 칠 점 사 퍼센트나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HMM 같은 경우에는, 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 부채 비율을 좀 줄이는 게 중요한 회사로 과거부터 인식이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근본에 HMM이 조금 더 올라가는 이유는, 어, 삼월 이십사일, 지난, 어, 삼월 이십사일에 이천사백억 원 규모의 공모 전환사채 전액을 조기 상환을 했다라는, 어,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내 공시인가요? 네. 여기 나와 있죠? 자, 제백구십구 회 무보증 전환사채 씨비 중도상환 청구권 행사 결정. 금액은 이천사백억 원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달, 작, 작년 십이월 달 십 일에 발행된 건데요. 조기 상환했다는 게, 어, 상당히 좀 고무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 재무구조, 재무구조 개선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보태어져서 다른 해운주보다도 더 올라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에즈 운하, 수에즈 운하의, 수에즈 운하의 막힘으로 인해서 주가는 최근에 핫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전에 해운 운임 지수의 상승에 의해서, 급등에 의해서 주가는 좋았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해운주에 대해서 하반기까지 긍정적인, 긍정적인, 어, 지금 전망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있는 상태에서 수에즈 운하, 그리고 더불어서 HMM이 더, 더욱더 급등을 했던 것은 재무구조 개선인 거죠. 재무구조 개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미 기발표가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지금 HMM의, HMM의, 어, 그, HMM의 주가가 좀 좋기 때문에 그 부분만 더 명확하게 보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매출 실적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해서 증가가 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해서 이십삼 퍼센트가 증가가 돼요. 이십삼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이백삼십육 퍼센트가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HMM의 주가는 근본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일단은 고점이 형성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약간의 또 이렇게 눌림이 있다가 다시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어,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쨌건 주식이라는 것은, 어, 스토리와는 달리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고려하셔서, 어, 성공 투자하시기를, 어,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운 운임 상승 기대감에 의해서 급등하고 있는 HMM에 대해서, 어, 굉장히 심층적으로 말씀드렸고, 그 밖에 친구들에 대해서 수에즈 운하 초대형 선박 좌초 때문에 따라서 해운업계가 시간당 사억 달러 손실을 보게 되는 거고, 해결 시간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해운운임 상승이 되어서 주목이 될 수 있다는 것으로, 어, 전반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어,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